그룹 더블에스오공일 출신 배우 김현중이 전 여자친구 최모 씨와의 오 년간 법정 다툼 끝에 최종 승소했습니다. 그렇다면 전 여친은 정말 꽃뱀이었을까요? 십이일 대법원은 두 사람이 서로를 상대로 제기한 민사소송과 사기미수 등 혐의로 기소된 최 씨의 형사사건을 모두 원심대로 확정, 최 씨가 김현중에게 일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최 씨가 이천십오 년 사월 김 씨를 상대로 십육억 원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고 비슷한 시기 언론사와 인터뷰를 하면서 불거졌습니다. 당시 최 씨는 소송과 인터뷰에서 이천십사 년 오월 김 씨의 아이를 임신했다가 김 씨로부터 폭행당해 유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씨는 최 씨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고 맞서면서 허위 주장으로 명예를 훼손당했다며 반소를 내고 최 씨를 고소했습니다. 민사소송에서는 일, 이심 모두 최 씨는 김 씨에게 일억 원을 지급하라며 김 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반면 형사사건에서는 최 씨가 김 씨에게 소송을 낸 혐의와 인터뷰에서 허위 주장을 한 혐의가 무죄로 나왔습니다. 최 씨가 이천십사 년 시월에도 임신했다가 김 씨 강요로 유산했다고 주장했던 부분은 최 씨 스스로도 허위임을 인정해 이 부분에만 벌금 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민사소송에서는 김 씨가 이기고 관련 혐의로 기소된 최 씨가 형사사건에서는 무죄를 받은 것을 둘러싸고 서로 모순된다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민형사 사건을 모두 심리한 대법원 삼 부는 두 사건을 원심대로 확정했습니다. 재판부는 소송 기록에 나타난 증거에 비춰보면 최 씨가 김 씨의 폭행으로 유산한 사실이 없어 최 씨의 주장은 허위임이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최 씨가 자신이 임신했다가 김 씨의 폭행으로 유산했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다며 인터뷰 내용이 허위임을 알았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필요한 확인이나 조치를 게을리한 과실이 있었던 것으로 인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사소송과 형사사건의 결과가 엇갈린 것과 관련해서는 민사와 형사소송에서 각각 요구되는 증명의 정도와 법률 요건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민법상 불법행위는 과실만으로 성립 가능한 반면 형사처벌 대상인 범죄가 성립하려면 고의가 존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 씨는 이천십사 년 팔월 상습폭행으로 김 씨를 고소한 이후 합의금 육억을 받아 챙기고 고소 취하한 뒤 이천십오 년 사월 김 씨에게 십육억에 달하는 민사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폭행에 의한 유산과 불법 중절을 강요받았다며 김 씨를 고소했습니다. 그러자 김 씨가 최 씨의 주장에 법적 대응을 하기로 하고 칠월 최 씨의 민사소송에 대한 반소를 제기했습니다.
소송 중이던 이천십오 년 전 여친 최 씨는 김현중의 아이를 임신했고 이천십육 년 출산했습니다. 김현중은 친자 확인 소송을 진행했으나 본인의 자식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두 사람에게는 친자 양육비 소송이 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가수 겸 배우 김현중은 지난 이천십이 년 사월 지인의 소개로 전 여자친구 최 씨를 만나 약 이 년간 교제했습니다. 최 씨는 이천십오 년 구월 김현중의 아들을 출산했고 친자 확인 결과 김현중의 아들로 판명됐습니다. 또한 사건이 알려진 이후 전 여자친구와 김현중 사이에 나눈 카톡, 문자 내용이 공개되며 많은 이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현중은 더블에스 오공일 멤버로 데뷔한 이후 꾸준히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김현중은 지난 이천십팔 년 드라마 시간이 멈추는 그때로 약 사 년 만에 복귀했으나 이렇다 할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현재 김현중은 일 인 소속사를 설립해 앨범 발표, 유튜브 운영 등으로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